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했다고 해도 그 이후에 거룩한 삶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. 과거의 특별한 은혜만 붙드는 삶으로는 거룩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. 예전 수련회 때, 결혼 전에, 왕년에 경험한 하나님을 계속 우려먹을 수는 없습니다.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. 여호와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하나님은 내가 내디딜 수 있는 한 발자국 앞까지만 보여주십니다. 그렇게 한 걸음씩 인도를 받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매일 한 걸음씩 인도받을 때보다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다가 어려움을 만나면 잠깐 하나님을 찾고 조금 살만하면 다시 다른 길로 갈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힘들어지면 하나님을 찾다가 살만하면 다시 예전으로 되돌아가는 패턴에서 벗어나 꾸준히 푯대를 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.